여러분, 오늘 저는 특별한 곳에 왔습니다. 아, 마음이 쑥 푸근해지면서 넉넉해지면서 세상 모두를 눈 안에 담고 마음밭에다가 다 심을 수 있는 바로 제팔 회 심천 양시우 우리 그림전에 왔습니다. 잠깐 작가님을 한번 모셔볼까요? 네. 아, 우리 심천 선생님, 제가 그냥 이렇게 셀카로 찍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 축하드립니다.
양시우입니다.
이번 이 작품전을 준비하시면서 아주 그, 어, 많은 세월 또 고뇌 이런 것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요. 딱 한 말씀으로 해서 오늘 전시회에 오시는 분들에게 간략하게 한번 안내 말씀 부탁합니다.
아, 저는 이 여기에 에, 지금 현재 이와 같이 전시된 거는 문인화라고 돼 있는데, 저, 예, 저는 문인화가 아니고 우리 그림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아, 문인화. 아, 우리 한국 사람의 정서에 맞는 그런 그림이다.
어, 그렇죠. 예, 예.
아, 그래서 우리 문화, 우리 그림 아주 좋은 표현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에도 보면 우리처럼 선배님도 계시고 동료도 있고 후배도 있는데 수백 명의 작가가 활동하고 있는데도 우리 그림이라고 해서 이렇게 전시를 한 건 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시도를 했습니다.
아, 우리 그 국민들, 어찌 보면 한민족, 한반도의 민족, 그, 그 마음속에 우리 그림이라고 하는 전시를 처음 했다니까 너무나 자랑스럽고 또 그 보람이 뿌듯하시겠습니다.
예. 예. 그, 그렇습니다. 예.
아, 한 걸음 뒤로 이렇게 가셨어요.
예.
어, 혹시 사진 또 잘 나오는 것도 될 수 있거든요. 아, 화면으로 봤을 때.
예. 예.
네. 자, 이 많은 작품들 중에서 가장 그 힘들었다고 그럴까요?
예.
어, 어떤 작품을 들 수가 있겠습니까? 다 힘들었겠지만.
어, 힘들었는 것보다는 좀 더 애착이 가는 작품들도 있고 또 가슴에 좀 남아있는 작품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이 지금은 많이 아들, 딸 많이 낳지 않습니다만은 예전에는 뭐 여덟도 낳고 아홉도 낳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 아, 그렇습니까?
제가 십일 남매 중에 막내예요. <laughs>
그런데 부모 입장에서 다 아프겠지만 그중에서 애착이 가는 아들, 딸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듯이 이 작품을 하는데도 그런 애착이 가는 작품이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은 그 애착이 가는 작품 한 작품만 소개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아, 그럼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예, 예.
정말 이 많은 작품들을 내셨는데,
예, 저는 이제 이 작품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이 작품 바로 통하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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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주 끝까지.
우주 끝까지. 와, 메시지가 너무 좋습니다.
예, 예, 예,
제가 작품을 좀 한번 가까이 해보겠습니다. 아, 네. 통하다 우주 끝까지 심천 양시우.
예,
와, 나중에 제 작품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작품에 대해서 한번 그 말씀을, 어, 소감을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그런데 이제 여기에는 지금 오십팔 점이 전시되고 있는데 이 그림하고 이 그림하고 두 점이 조금 맥락을 달리한 것처럼 느껴집니다. 물론 뿌리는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걸 하고 싶는데 이 의미는 통하다, 우주 끝까지 무엇이 간절한 마음이, 간절한 마음이 있으면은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없다 하는 그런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아, 이런 문화 예술을 통해서 무한대라고 하는 것.
예, 예, 예,
그럼 이게 하나의 지금, 어, 고든 것으로 보았을 때는 대나무를 많이 상상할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작가님께서는 무엇을 상징하면서 이렇게 쫙 뻗어서 우주까지 통하는 걸로 하-, 하셨을까요?
예, 예. 이제 저는 어, 다른 어느 분들이 저를 매화 작가라고 일컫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어, 이, 그런데 어, 그분들이 보는 입장에서는 이게 매화 나무가 되겠고요.
야,
그런데 저는 이 어떤 그 발상을 저 요즘 저 우주 항공 로켓 발사 하면은 여기 땅에서 하늘까지 쏘아 올리잖아요.
예. 그렇죠.
어, 그런 의미도 어느 정도 상징하면서 이 뜻도 통하다. 간절한 마음이 우주 끝까지 어느 곳이고 통하지 않는 곳이 없이 그런 의미를 좀 담아봤습니다. 예.
아, 아주 그렇게 깊은 의미가 있었군요.
예.
그리고 여기 부산광역시 시청 어, 홀입니다.
예.
아, 우리 부산 시민뿐만 아니라 다른 곳에서 오신 분들도 꼭 이 자리에 들르셔서 이 좋은 그림을 감상하는데, 그림이 우리 그림, 우리 그림을 감상하시고 마음에 다 담아 가셔서 세상에 아주 아름다운 이 세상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여자 손자 모자 해피드럭 여순모 코핑헬퍼 여순모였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